lineage2 The Charm of Weave.
자, 일단은 아티팩트 조각 1200개를 바꿔줬습니다. 84만원. 현찰 84만원을 주고 바꾼 거고요. 자, 어디 갔죠? 여기 보이시죠? 아티팩트 조각 1200개를 바꿨어요. 현찰 84만원, 금화 8400개를 주고 이렇게 바꿔 놓은 겁니다. 그리고 자, 제가 해야 될 건 뭐냐? 요거죠. 방어력 2개 띄우고 일반 공격 하나, 마법 스킬 하나 해서 총 6개를 띄워낼 겁니다. 자, 띄우기 전에 제가 뭐를 하러 갈 거냐면요. 이게 저 바꾸는 거에 그 진리가 있죠. 이거는 요쪽 업계의 진리죠. 뭐냐면 여기서 물 받아 먹고 지르러 간다. 한번 씻어주고 한번 씻어주고 지르러 간다가 요쪽 업계의 저 불문율이죠. 해서 씻으러 왔어요. 여기서 한번 씻어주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물 받아 먹고 쭉 씻어주고 옆에서 가서 한번 또 씻어줘야죠. 딱 씻고 이게 안 되면은 어려워. 자, 한번 씻었죠. 목욕 재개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씻어주고 어디로 가냐? 여기로 가야지. 여기로 가야지. 이 동선이 딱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딴 데 가지 마십시오. 요대로 해야 됩니다. 딱 씻어주는 거 요거 안 하면 어려워. 배가 왔네요. 배를 타고 한 바퀴 가도 좋은데 지금 제가 마검을 먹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들이 와서 꼬장을 부릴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냥 동선만 따라가겠습니다. 아, 그냥 갑시다. 아, 그럼요. 성수라기보다 하수구물인데요. 이게 좀 한번 씻어주면 <laughs> 괜찮아요. 바다 가서 쫙 여기 한번 또 씻어주고요. 앞바다에서 선착장에서 이쪽으로 올라와야 돼요. 이쪽으로. 이쪽 여기가 어디냐면 배 타고 가서 여기 위에 윗길 여기 있거든. 여기로 딱 올라온 다음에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여기서 한번 또 씻는 절차가 여기서 한번 씻어줘야 돼. 여기서 요거 안 씻어주면 더러워. 하다가 빡쳐갖고 깊은 빡침에 아 도저히 안 되겠다 하신 분들은 한번 따라 해보세요. 믿거나 말거나인데요. 사실 이게 한번 씻어주는 게 의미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차례차례 한번 씻어주고 한번 씻어주고 여기로 가서 또 한번 씻어주고 씻어주고 이제 갑니다. 이제 가요. 어디로 가냐? 질르러 가는 거죠. 여기도 아티팩트 상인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없을까요? 없으면 길 안으로 갑니다.
여기는 없네요. 없고, 기란 명품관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수라기보다는 10% 확률로 뜨는 겁니다. 10% 확률로 10번 지르면 뜨는 겁니다. 제가 띄워드릴 게 4개니까 40회 질러야 되는 거예요. 40회. 한번 질러봅시다. 아티팩트 조각 30개로 확률 교환. 전 현재 1200개 정도 있습니다. 약 4개 정도 띄울 수 있는 양입니다. 수치상으로 봤을 때. 근데 여기서 피드백이 돼요. 5개가 피드백이기 때문에 이거면 4개 띄우고 5개도 띄울 수 있는 양이 되는 겁니다. 5개를 목표로다가 제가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는 떠줘야죠. 일단은 방어력 2개 띄워야죠. 갑시다. 씻고 왔으니 갑시다. 씻고 봐요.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씻고 떠요? 씻고 떠요? 씻고 뽑아요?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요? 오늘 씻고 뽑아, 씻고, 씻고. 아, 뽑아, 뽑아. 씻고 뽑아요. 씻고 뽑아요로 가자. 씻고 뽑아요. 씻고 뽑아요. 요것도 클릭해줘요. 10%짜리. 자, 첫 번째 도전입니다. 첫 번째 도전. 이게 또 게이지 또 봐줘야지.
무엇을 찾으십니까?
자, 첫 번째 도전. 자, 방어력 마법저항. 첫 번째 도전. 과연 떠줄 거야. 이거 떠주면 이게 씻는 게 의미가 있다는 소리거든. 도전합니다. 도전! 예! 아, 성공적으로 교환을 했습니다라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 새끼들이 개소리를 했어요. 나는 이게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이 새끼들 개소리를 정성껏 하는 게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좀 그렇잖아. 어? 아, 좀 그렇잖아. 어? 1차 도전 도전합니다. 30개로 도전. 아, 이게 아니지. 방어력을 뽑아야지. 가지! 오, yes! Got it! Got it! I got it! I got it! 방어력! 물 들어올 때 넣어줘야죠. 물 들어올 때 따당! 아, 이건 안 떠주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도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야야야, 오버하지마, 오버하지. 이거는 천천히 가야 돼. 역시 씻고 씻고 뽑아유, 씻고 뽑아유. 요게 되는 거거든. 씻어줘야 돼. 이 사람이 씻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안 씻은 애들은 요게 안 돼. 내가 씻고 왔기 때문에 그래도 2타에 딱 두 번 질렀는데 그래도 붙어주잖아. 왜? 씻고 뽑았기 때문에. 요게 아닌 것 같아도 해줘야 된다는 거지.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요. 다시 갑시다. 아이고, 계속 질러서 좆될 뻔했네요. 자, 단 두 번 만에 한번 뽑아내고, 물론 두 개 또 날려먹긴 했죠. 해서 총 4번 질렀는데 하나 뽑아낸 겁니다. 이 정도면 살게 되어버린 거지. 자, 여기서 뭐를 할 거냐? 뭐를 할 거냐? 제가 속성 방어하고 뭐 이것저것 뭐 차고 있는데 공격 속성을 빼줄게요. 공격 속성을 빼주고, 자, 방어력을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방어력 마법정 11%입니다. 이 정도면 살만한 거지. 그럼 씻으러 갑시다. 어디에? 하수구물에. 이게 동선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안 씻은 애들하고 씻은 애들하고 얘기가 좀 달라버리거든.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이런 거라고. 안 뜰 것 같아? 뜨지. 아이, 그럼. 씻고 뽑아유인데, 씻고 뽑아유. 아, 다시 이번에는 자, 일반 공격 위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입니다. 자, 아까는 일단 4개 들어간 거예요. 4개. 4개 들어간 거고, 자, 첫 번째 1차 도전. 도전합니다. 도전! 아, 1차 도전 실패했네요. 1차 도전 실패했고요. 2차 도전 갑니다. 10번 안에만 띄워내면 제 방법이 뭐 그래 나쁘지 않은 거예요. 핫준이가 이미 다 띄웠는데 28회 미끌린 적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확률이 10%인데, 아, 28회 미끌리고 나면 마탱이가 확 갈 것 같긴 하네요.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안 갈 겁니다. 10번에 혹은 15번 안짝에 떠줄 겁니다. 자, 도전합시다. 일반 공격 도전합니다. 도전! 아, 2차 도전 실패했고요. 2차 도전 실패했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자, 리스 한번 하고 옵시다. 3차 도전 도전! 아, 3차 도전 실패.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30개 확률 교환 일반 공격 위력 다시 도전합니다.
네 번째 시도. 들어와. 씻고 뽑아유. 뽑아유. 아씨, 안 떠주네요. 뽑아유를 했는데 안 떠줘버리네요. 안 떠줬어요. 4차 시도 실패했습니다. 4차 시도. 네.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 뛰어낼 수 있습니다. 도전합니다. 도전! 아, 5차 시도 실패했네요. 5차까지 떠주면 꿀 빠는 거거든요. 꿀 빠는 거. 근데 꿀을 못 빨았네요. 아, 꿀 못 빨았어요. 리스 한번 갑시다. 도전합니다. 6차 시도 도전합니다. 도전! 아, 씨발, 좀 올라와라. 어렵다. 어려워. 뽑아유 빠유 빠유. 아, 7차 도전 실패. 8차까지. 따당치지 마라. 이거 따당치면 잘못되는 거다. 귀환. 8차 도전. 일반 공격 위력. 씻고 뽑아유. 아, 씨발, 좀 안 들어오냐. 아, 나 더럽네. 자, 다시 가자. 아홉 번째 도전. 도전! 아, 10번째까지 그냥 밀어 올립니다. 10번째 도전. 들어와! 야, 씨발, 야, 10% 확률인데 10번 질렀는데 안 뜨면 이게 니김이지. 야, 들어와. 12번까지는 내가 뭐 인정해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어와! 들어와! 11번째 실패. 야, 미친 것 같다. 나 이거 주하임에 빠진 것 같아. 좆됐어. 자, 12번째입니다. 이번엔 들어와야 돼. 이번엔 들어와야 돼. 안 들어오면 좆되는 거야. 12번째 도전. 뽑아! 뽑아! 13번째 도전. 이거 뽑고 갑니다. 오기가 좀 생기네요. 아, 큰 돈 빨아제끼는 프로젝트입니다. 13번째 도전. 도전! 14번째 도전. 도전! 15번째 도전. 도전! 야, 씨발, 이게 맞는 거냐? 딴 거로 바꿔서 뽑아봐. 야, 씨. 오, 야, 완샷, 완샷, 완샷! 야, 16번째 도전만에 하나 뽑아냈어요. 그럼 총 20개 들어간 겁니다. 자, 물 들어올 때 한 번 더죠. 마법 스킬 위력 균형 그냥 나와버렸네요. 자, 방어력 하나 더 뽑아봅시다. 자, 20개 도전에서 일단 리셋했고, 1회 도전에 실패했고, 자, 2회 도전 다시 들어갑니다. 방어력 도전! 구루치! Yes! Yes! 방어력 떠졌고요. 자, 일반 공격만 하나 뽑아내면 완전히 뽑아낼 수 있습니다. 갑시다. 도전!
자, 첫 번째 도전 실패했고, 두 번째 도전 도전! 세 번째 도전 도전! 네 번째, 야, 이거 일반 공격 더럽네. 네 번째 도전! 그렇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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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총 4개를 뽑아냈고요. 야, 제가 1200개를 바꿔가지고 500개가 남았으니까 700개 들어간 겁니다. 700개. 700개면 현찰 얼마입니까? 77이 49. 현찰 50만원에 4개를 뽑아내는 기염을 토한 거죠. 아, 쏴라있네요. 쏴라있네. 쏴라있어. 야, 50만원에 4개 뽑았어요. 이거면은 거의 레전드급이지. 레전드 각입니다. 개당 12만 5천원에 뽑아냈으면, 제가 아까 17만 5천원 얘기했잖아. 개당 5천원씩 절감한 거지. 21번에 제가 4개 뽑은 거예요? 21번에? 22번? 모르겠어요. 잠깐만. 아니야. 21번 더 했어. 더 했어. 더 했어. 더 했어. 700개 들어간 거고요. 695개 들어간 거예요. 695개. 한 번 할 때 25개씩, 성공하면 30개, 30개고 실패하면 25개 들어간 거기 때문에 22번 더 했어. 행불 11%, 물리스킬 위력 11%, 마법 스킬 위력 11%, 일반 공격 위력 11%, 그리고 방어력 11%를 가지고 5개를 가지고 가면, 자, 데미지 11% 증가 옵션으로 바꿔줍니다. 요거를 교환을 합니다. 짜잔! 아티팩트 데미지 균형을 얻었습니다. 라고 뜨죠. 자, 그러면은 자, 가봅시다. 아티팩트 데미지 균형. 뭘 빼고 차냐? 자, 일단 방어력은 제가 하나 차줬죠. 차줬기 때문에 뭐 뺄 게 딱히 없어요. 제가 뺄 게 딱히 없어가지고 요거 속성 방어 30을 빼주고 요거를 착용을 해주면 되겠네요. 아티팩트가. 여러분 뭐 깔끔하게 정리가 됐다라고 봐야죠. 자, 속성 공격하고.